이사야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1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지난 주일날은 우리가 부활주일로 보냈어요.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 그러니까 인간이 되셔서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우리 대신 그 죄값을 치러 돌아가시며 그리고 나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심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주일이었죠. 사도 바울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로마서 4장 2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우리를 위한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동일하게 앞으로 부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신 것, 그 길을 열어주신 것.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부활의 첫 열매라고 표현을 했죠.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사해졌고 또 앞으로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부활한 영생의 삶을 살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확신이라고 부르죠. 자, 그런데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란 것을 갖고 있을 때 이 구원의 확신은 현재에서부터 미래로 쭉 연결된 연결선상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 보통 내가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말을 할 때 그 말에는 어떤 의미들을 보통 담고 있냐면, 나는 나중에 천국 갈 것입니다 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담고 들어있죠. 물론 죽음 이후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해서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천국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이런 천국을 뭐라고 부르냐? 본향이라고. 본향. 원래 우리가 가야 될 우리의 궁극적인 고향. 자, 그런데 이 본향인 천국에 가는 날까지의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의 삶은 무엇이냐? 예수님 믿은 이후에 우리는 이 땅에서 계속된 삶을 살아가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고 나서도 역시 동일한 어제와 같은 삶을 계속 또 살아갑니다. 완벽하지 않죠. 여전히 이 땅의 삶은 고달픕니다. 예수 믿어도 삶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삶조차도 예수님 안에 있으면은 구원받은 삶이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천국 백성의 삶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 천국 백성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우리 이 땅에서 있었던 모든 부족하고 결핍되고 어려웠던 모든 것들이 아예 사라지게 될 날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날이 마지막 우리의 천국의 삶이겠죠. 이 두 개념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돼요. 구원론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 백성이 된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아갑니다. 이미와 아직의 사이. 이미는 무엇이냐? 이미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자녀가 되었고 이미 천국 백성이 되었다. 아직은 무엇이냐? 아직 완벽한 완전한 영화로움에 이르지는 못하였다. 요 사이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시간은 직선적이죠. 여러분 보기에 이렇게 와야 되네. 시간은 직선적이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했죠. 이미 우리에게 시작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계속 이어지다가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그 언젠가 우리는 영원한 천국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아직이 완성되는 그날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우리를 본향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실 그 날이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는 또 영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같이 이미와 아직의 구원론을 설명해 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것을 이해한다 할지라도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영화로운 천국에 대해서 너무 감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이것을 기대하지 않거나 두려워하기까지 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어떠십니까? 천국 가고 싶으세요? 옵션이 천국 아니면 지옥이라고 그러니까 그래, 그 중에서 천국이 낫지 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당장은 천국보다 여기가 더 좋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너무 막연하니까, 잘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기에다 이제 죽음이라던가 아니면 마지막 심판, 최후의 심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또 거기에 이렇게 그 과정에 껴 있으니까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영원한 본향인 천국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그 이상으로 훨씬 더 엄청난 곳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똑똑히 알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제가 영원한 천국, 우리가 가야 할 본향 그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사야서의 말씀이에요. 이사야. 우리가 한 달 전에도 이사야서 말씀을 한번 봤었는데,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졌을 때 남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당시의 남유다의 상황은 매우 좋지 않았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죄악을 저지르면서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될 그들이 반대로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거역하고 자기 좋을 대로만 살았어요. 이런 삶에 대한 따라오는 결과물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심판이었죠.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굳이 심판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말씀을 떠난 백성들의 삶이라는 것은요, 너무 피폐하고 악에 찌들어버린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스스로 자멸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그 말씀을 거역하며 산다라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아서 하나님이 기분 나쁘셨어, 니들 왜 내 말 안 들어? 이렇게 기분 나빠하시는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올바른 삶의 기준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다는 것은 올바른 삶의 기준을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정의는 무너지고 악한 자들이 득세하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이죠. 딱 이사야 시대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철저히 무시된 시대. 이후로 그런 모습을 보였던 시대들이 좀 있었어요. 예를 들어 중세시대, 그리고 오늘날과 같은 이 시대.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시대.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이런 시대마다 뭐가 있었느냐? 하나님을 잘 섬긴다라고 하는 예를 들어 교회, 큰 교회나 아니면 열심을 자랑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많았었다라는 것이죠. 이사야 시대도 그랬어요. 중세 시대 말할 것도 없죠. 오늘날에도 뭐 당연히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아이러니하게도 따르지 않으니 악이 선을 잡아먹으려고 날뛰고 하나님의 말씀은 거역된, 무시되는 시대라는 거예요. 자, 이사야 시대가 이게 매우 극에 달했는데 결국은 이제 남유다가 멸망하는 수순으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신 그 징계, 그 멸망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이 땅에서 사라져 버렸느냐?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지금도 볼 수 있죠. 남겨두셨어요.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죄에 대한 심판하셨으나 그들은 끝끝내 포기하지 않으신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시키시는데 그걸 또 이미 얘기하셨었고요. 이 내용들이 다 담겨 있는 게 이사야예요. 이사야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거든요. 아직 멸망하지도 않았어요. 이사야보다도 한 100년 이상 뒤로 지나야지, 시간이 흘러야지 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심판이 그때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또 그 이후로 70년 만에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되어 돌아오는데 70년 만에 회복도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에 그 백성을 향한 사랑의 진심을 담아서 오늘 이사야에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왜 그러시느냐? 하나님 이스라엘만 사랑하시느냐? 왜 걔들만 이뻐하시느냐? 늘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예표한 일종의 샘플과 같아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대하시느냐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대하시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징계하시고 뭐라고 하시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은 궁극적으로 그들에 대한 자신의 어떤 분풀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시고 그곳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한 방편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 사랑받는 백성으로서 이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뭘 말씀하시는지를 통해서 나에게 뭘 말씀하시는가 이걸 들어야 돼요. 아주 알아듣기 쉽게 진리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 놓으신 것이죠. 자, 오늘 본문도 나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들으면 되는데 특별히 뭘 말씀하시느냐? 아까 말씀드린 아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아직. 아직 우리가 보지 못하고 가보지 못한 그 본향이 어떤 곳일까? 앞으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혹은 주님의 나라 혹은 본향 이곳에 가게 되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이것을 경험해요. 첫 번째 뭘 경험하느냐? 그 나라에선 예수님의 완벽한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자, 쭉 나오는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죠? 하나씩 보면은 여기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올 것이다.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 누구를 의미하는 것이냐? 예수님을 의미해요. 이새가 누구입니까? 이새. 다윗의 아버지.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잖아요. 이 같은 관계성은 이미 다윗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앞으로 자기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믿었다라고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 보면은 수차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 메시아에 대한 기록이 나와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 이걸 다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우리가 믿고 기다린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시대의 사람들도 그랬고 신약 성경에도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앉은뱅이가 예수님께 뭐라고 그래요? 다윗의 후손이요. 이것은 정말로 내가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을 걔가 알아서가 아니라 메시아여라고 하는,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그 표현입니다. 당신이 예언되었던 그분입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간 거예요. 자, 그런데 간절한 사람들은 정말로 간절하게 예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나왔지만 그러지 않은 일반적인 많은 대중들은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을 다윗의 후손으로 생각지 않았어요. 메시아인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다윗의 후손이라면 당연히 화려한 왕의 후손이기 때문에 왕으로 다윗의 어떤 그 이미지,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왕의 이미지를 생각하는데 예수님 그러지 않았잖아요. 여기에 기록된 말씀처럼 오셨습니다. 이새의 줄기다. 여기서 줄기라고 하는 거, 이게 튼튼하고 멋진 나무에 이렇게 줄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줄기라는 단어의 원뜻은 뭐냐? 다 잘려진 밑둥이에요. 그루터기. 그러니까 잘려서 밑둥밖에 남지 않아서 아무것도 여기에서는 뭔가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 죽은 것처럼 보이는 그것, 거기에 조그만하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싹처럼 도저히 기대할 수 없는 모습으로 예수님 오셨다. 자, 이사야 53장 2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힘이 없어 보이고 별 능력도 없어 보이고 어찌 보면 초라하기 짝이 없어 보이는 그 모습, 그 예수님이 뭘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그런 존재가, 그런 분이 십자가에서 힘없이 달려 돌아가시는 모습 볼 때도 저가 뭘 할 수 있느냐. 그런데 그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가신 그 십자가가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는 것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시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는 위대한 결실을 맺으셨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그대로죠. 이런 예수님의 특징이 또 있습니다. 예수님께는 여호와의 영이 함께 하셔서 여기 보면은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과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을 보이셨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은 가장 지혜로운 분, 성령 충만한 은혜로 능력으로 가장 지혜롭고 가장 하나님과 가깝고 또 하나님의 뜻에 가장 합당하신 분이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분이 하나님 나라에서 하실 일은 3절 이하에 쭉 나열된 여호와를 경외하는 즐거움으로 삼으신다. 눈에 보이거나 귀에 들리는 대로가 아니라 본질을 꿰뚫고 심판과 판단을 하신다. 공의, 즉 완벽한 정의로 가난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들도 판단하신다. 악인들은 그의 입의 기운으로 마치 막대기처럼 그들을 치고 심판하실 것이다. 마지막으로 공의와 성실로 띠를 띠신다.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고 이해가 되지 않는 말도 있는데요. 특히 공의와 성실로 띠를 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당시의 의복은 오늘날처럼 이렇게 몸에 딱 맞는 형태가 아니죠. 오늘날 중동 사람들 보면 생각해 보면 돼요. 이렇게 뒤집어 쓰는 그런 옷입니다. 겉옷이. 속옷은 이제 이렇게 막 두르는 그런 옷이 있고요. 그러니까 겉옷과 속옷 이 두 개로 되어져 있는데 이 겉옷을 입고 활동하려면은 자유롭게 뭔가 활동을, 역동적인 활동을 하려면 몸에 허리와 상체를 고정할 수 있는 띠를 떼야 돼요. 띠를 띈다라는 것은 내가 뭔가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조치이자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예수님께서 앞선 하나님의 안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사람들을 판단하고 심판하시는 모든 것으로 그 통치를 하실 때 기본적으로 필수적으로 동여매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공의, 한 치의 오차도 없는 정의로움이고, 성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실이에요. 공의와 성실로서 이것을 기본값으로 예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나라, 거기에 어떤 악이나 부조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것들은 아예 발붙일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우리의 가게 될 본향이라는, 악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완벽한 나라죠.
가장 완벽한 주님의 다스리는 나라가 바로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될 나라이다. 자, 두 번째, 장차 우리가 가게 될 본향을 뭐라고 또 얘기하느냐? 피조물의 완벽한 행복이 있는 곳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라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제가 어렸을 때 주일학교에서 많이 불렀던 찬송이 있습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흐르리라. 가사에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독사굴에 어린아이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속히 오리라. 요즘에 이 찬양이 장래희망에서 요즘 감성으로 내 몸집에 서너 배 사자와 친구를 먹었네 이런. 어렸을 때부터 저는 근데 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이해가 안 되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제가 이제 교회에서 부를 때 부르긴 하지만 이해가 안 되는 게 몇 개 있었거든요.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제일 교회 다니는 사람들 자유롭지 않은 것 같은데 자유를 얻었대. 자, 요것도 그래요. 사자랑 양이 각자 우리에서 분리되어 있으면 안 돼? 왜 굳이 얘들이, 사자가 왜 풀을 뜯어 먹어야 돼? 물건 물지 않고 애가 독사굴에 손 놓고 장난치면 안 되지. 게다가 독사굴에 손을 넣지 않는 이유는 물까봐가 아니라 징그러워서인데 왜 요거를 뭐 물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왜 강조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있었어요. 나중에서야 이 구절이 갖고 있는 의미를 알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천국이 동물원 우리가 필요 없는 곳이다. 애들은 위험하고 징그러운 장난 마음대로 쳐도 된다. 이 의미가 아니라 여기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초월하는 행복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모두 다 행복을 추구해요. 하지만 누구도 완벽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잠깐의 행복, 한동안의 행복은 맛볼 수 있죠. 하지만 영원히 지속되는 그 행복의 최고점이 계속 이어진다? 그것을 누가 누릴 수 있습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맛있는 거 실컷 먹고 행복해하다가 살찔까 봐 두려워, 걱정하죠. 혹시 그런 걱정 전혀 없이 나는 뭐 상관없어, 잘 먹고 행복하면 돼. 그러다 어느 날 덜컥 병에 걸려. 걱정과 스트레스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주님의 나라에서는 달라질 것이다. 걱정이나 염려나 스트레스나 이런 단어조차 없는 것이 바로 주님의 나라다. 요한계시록 보면 21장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새 하늘과 새 땅인 우리의 본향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남편을 맞기 위해 단장한 신부와 같다. 찬란하고 아름다움을 그들 그 당시에 표현할 수 있는 것에 가장 화려하고 좋은 곳으로 표현했을 때 이렇다는 거예요. 눈물과 사망과 애통과 애곡과 아픔이 없는 가장 완벽한 곳이다. 보이기에도 그렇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어떤 내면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완벽함과 가장 행복함을 그 최고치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곳이다. 이런 곳에서 이 땅의 피조물이 살듯이 서로 살아남으려고 경쟁하고 죽고 죽이고 공격하고 징그럽고 이런 모든 개념들은 사라질 것이라는 거예요. 대신에 조화로운 곳, 평화로운 곳, 건강하고 즐거운 곳이다. 18세기 초에 영국의 성경학자이자 침례교 목사인 존 길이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천국에 대해서 천국은 빛과 영광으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 사랑의 쾌적한 산들바람, 그리고 복된 성령님의 기분 좋은 실바람이 불어온다. 거기에는 핍박의 열기도 냉랭함도 싸늘히 식은 애정도 없다. 거기에는 가장 맛있는 과일들로 가득하고 굶주림도 목마름도 없다. 그리고 견고하고 만족스럽고 영구적이고 안전하고 확실한 부요함이 있다. 그곳에서는 많은 자유와 특권들을 누린다. 그곳에는 질병과 죽음에 종속되어 있던 육체로부터, 죄와 사망의 몸으로부터, 사탄의 시험으로부터, 모든 의심과 두려움과 불신으로부터, 모든 슬픔과 고통으로부터의 자유가 있다. 자, 근데 이 존 길 목사님이 표현한 이것도 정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인데, 그러나 말로 표현하는 것 이것보다도 훨씬 더 좋을 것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을 것일까? 오늘 본문 마지막 9절에 나오는 이 말씀이 실현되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 뭘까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앎이에요. 하나님과의 깊이 있는 사귐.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유명한 가수를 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어떤 의도로, 어떤 의미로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아, 이번에 나온 그 가수의 신곡을 들어보셨구만. 아, 목사님의 취향은 그런 스타일의 노래구만. 이렇게 이해하시겠죠? 맞습니다. 저랑 연결고리도 전혀 없고 만나보지 못했던 유명인을 제가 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정보나 혹은 저의 일방적인 생각이나 취향으로 그 사람을 파악한다라는 뜻이에요. 아주 단편적이죠. 어설픈 앎이에요. 하지만 제가 저희 집사람을 아는 앎은 어떨까요? 20년 넘도록 함께 살았어요. 그동안 싸우기도 싸우고 오해도 하고 그리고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경험적으로 알아왔습니다. 물론 아직도 모르는 것 많지만 그래도 저희 집사람과 저는 적어도 서로 경험적으로 지식이 쌓여졌고 그런 앎을 이어왔죠. 일반적으로 나를 모르는 누군가가 나를 안다라고 하는 것, 혹은 내가 나를 모르는 누군가를 내가 안다라고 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지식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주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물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알게 하시니까 적어도 거짓된 앎은 아니죠. 하지만 우리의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태평양과 같다면 우리는 그 바닷물을 한 컵 떠서 알듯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분의 나라에서는 어떻게 된답니까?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충만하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있을 것이다. 스케일이나 깊이가 지금의 우리와는 아예 비교조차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곳에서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우리가 대면하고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대화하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알아지는 것들도 많을 것이기 때문에 모르긴 몰라도 천국 가면 우리가 이 땅에서 품었던 수많은 의문들이 풀릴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 앎은 우리를 더 더 행복하게 만들 거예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그분의 말씀을 들을 때 그분의 마음과 생각과 그분의 뜻하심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그것을 아는 것. 고린도서 13장에 고린도 교회 바울이 이렇게 편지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날이 올 것이라고 하는 기대 혹은 상상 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가 기다려지시나요? 우리는 모두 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게 이제 종말론적인 삶이라고. 주님 다시 오실 날, 우리가 영원한 본향에 갈 날을 기대하며 살아야죠. 그러면 이런 기대하는 삶이라는 것은 또 무엇이냐? 이 땅에서 기대하는 삶의 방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천국을 진짜 사모하는 사람은요, 이 땅의 삶은 대충대충 살다가 거기서 내가 새 출발해야지, 이렇게 살지 않아요. 매튜 헨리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성경 주석을 남긴 목사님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의무는 눈은 언제나 하늘에, 발은 언제나 땅에 고정시키는 것이다. 내 눈은 하늘에 있지만 내 눈은, 내 마음은 하나님께 있고 내가 가야 될 본향을 내가 바라보면서 살아가지만 내가 발 딛고 있는 곳은 이 땅이니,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의 나그네와 같은 삶, 순례자 같은 삶을 살더라도 여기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의 삶입니다. 바라기로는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살기 바래요. 영원한 본향을 향해서 우리는 모두 나아갑니다. 그 본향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들어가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그 나라에 가기까지 그 나라를 향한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하루하루 내가 지금 이곳에 살아가는 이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살다가 주님께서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부르실 때 기쁨으로 들어가기를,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기를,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다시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